별이 빛나는 밤에.
본문 병자의 방문에 관하여를 이어서 소개합니다. 또한 하나님의 자비에 대한 근거 없는 신앙에 근거하거나 자기 자신의 선행에 근거하여 천국에 이를 것이라 여길까 조심하도록 권고해야 할 것이다. 다만 자신의 모든 공로를 부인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공로와 중보에 근거하여 하나님의 자비에 의뢰하도록 충고할 것이니 참되고 신실하게 그리스도께 나아오는 자는 결코 버리지 않으신다. 주의할 것은 병자가 범한 죄로 인한 하나님의 진노를 너무나 심하게 강조하여 회개하는 모든 신자라면 누구에게나 소망의 문을 여시는 그리스도와 그의 공로를 분별 있게 제시한 뒤에도 그가 절망에 빠지지 않도록 해야만 한다는 점이다. 병자가 마음이 진정되어 혼란스러워하지 않을 때, 그리고 주변의 다른 것들의 방해를 받음이 적을 때, 목사는 만일 원한다면 그와 함께 그리고 그를 위해 다음과 같이 기도하도록 한다. 원죄와 자범죄로 인하여 애통한 가운데서 진노의 자식으로서 저주 아래 놓인 본질상 비참 가운데 빠져 있는 것을 고백합니다. 모든 질병과 질고, 사망, 그리고 지옥이 죄로 말미암은 당연한 소산이자 결과임을 인정합니다. 병자를 위하여 하나님의 자비가 그리스도의 피로 말미암아 임하기를 간구합니다. 하나님께서 그의 문을 열어주시어 그가 그의 죄를 발견하게 하시오며 그가 잃어버린 자기 자신을 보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그를 치신 까닭을 알게 하시며 의와 생명을 위하여 그의 심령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타나게 하시고 그의 성령님을 보내시사 그리스도를 붙들 수 있는 강한 믿음을 소성시키시어 주님의 사랑의 증거로 그를 위로하여 주시옵시며 유혹을 이길 힘을 주시고 세상으로부터 그의 마음을 끊어내시오며 현재 당한 고난을 거룩하게 하시옵고 이를 견딜 수 있는 인내와 능력을 주시며 믿음 안에서 끝까지 견디게 하옵소서.
하나님께서 기꺼이 그의 날들을 연장하기를 원하시오면 은혜를 베푸사 회복을 위한 치료책들을 축복하시고 거룩해 하시며 질병을 제거하여 주시옵고 새 힘을 주시며 하나님 앞에 합당히 행하게 하시고 사람이 병들었을 때 거룩과 순종의 약속과 서원한 것을 신실하게 기억하고 부지런히 이행함으로써 그의 남은 일생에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그가 되도록 하옵소서. 그리고 만일에 하나님께서 현재 당하는 고난을 통해 그의 날들을 끝내시기로 하셨다면 그로 하나님께서 그의 모든 죄를 용서하셨다는 증거와 그리스도 안에 있는 그의 유업에 관한 증거와 그리스도로 인해 얻는 영생의 증거를 보도록 하시어 그의 겉사람은 후패할지라도 속사람은 새롭게 하시옵소서. 그가 두려움 없이 죽음을 맞게 하시오며 의심이 없이 그리스도께 자신을 전적으로 맡기게 하시고 오히려 그리스도와 함께하기를 사모하게 하시어 그의 믿음의 목적, 즉 그의 영혼의 구원을 우리의 유일하신 구주시요 모든 것에 완전하신 구속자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공로와 중보에 의지하여 기도합니다. 목사는 필요하다면 병자에게 자신의 집을 잘 정돈하며 부채가 있으면 갚도록 권면하고 어떤 잘못이 있다면 보상하거나 상환토록 한다. 아울러 관계가 좋지 않았던 자들과 화해하고 그에게 잘못을 범한 사람들의 죄를 자신도 하나님의 심판에 대해 용서를 받아야 함과 같이 온전히 용서토록 권면한다. 끝으로 목사는 병자 주변의 사람들이 이 일을 계기로 자신들의 죽음을 생각하게 하고 주께로 나와 그와 화평을 누리도록 권면하는 기회를 삼도록 한다. 또한 건강할 때에 질병과 죽음, 그리고 심판을 예비하도록 권면한다. 그리고 인생의 모든 날들이 지나는 동안에 우리의 생명이 되시는 그리스도께서 다시 오실 그때에 저들도 그와 함께 영광 중에 나타나게 될 것을 기다리도록 권하는 기회로 삼을 것이다.